그러니까
자, 생각하면은 지금 한 보름 정도 있다가 시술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기다릴 수 있겠어요?
네. 네, 요 밑에는 어쨌든 제가 이건 제가 뿌리 염색을 하다가 이런 상황이 됐는데 머리를 그냥 이렇게 넘기면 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이 뚝 달아붙은 데다가 그러니까 처음에는 지금 좀 시간이 지나서 지금 엄청 많이 좋아진 거거든요.
음. 예, 예,
이게 길어서 그런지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머리도 감으면 엄청 감을 때도 많이 빠지고 드라이 할 때도 많이 빠지고 아, 끊어진 거지.
예. 끊어져. 빠지는 게 아니고 끊어지는 거. 어.
예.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쪽에 원장님하고 어, 예, 나는 서울하고 막 예, 부산 뭐 이런 데가 있는지도 모르고 예, 원장님이 찾으셨더라고요.
그건 어쩔 수 없어요. 예. 예.
그래서 이제 복구를 해달라 이래 지금 말이에요. 그러면 또 지금 오늘 가고 보름 있다 와야 된다.
아니면 한 번만에 끝내려면 원장님은 이제 비용적인 부분에서 좀 부담스럽다고 좀 이제 호소를 하시더라고요.
예, 예, 네,
그럼 서로 입장차가 실수는 했지만 이제 고객님이 조금 편, 조금 원장님의 마음을 조금 편의를 봐주신다면 한 보름 정도 더 길러 나와가지고 한 번에 그냥 시술을 하시든지, 고객님도 입장에서는 이걸 해결하고 싶어서 두 번이고 세 번이고 하고 싶은 거지 이 원장님 돈을 뻘가먹기 위해서 내가 이득을 챙기기 위해서 하기, 하는 건 아니란 말이야.
네, 네, 음, 네, 네, 아니,
그거를 저희는 복구 전문점이라서 너무 잘 알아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저는 이해는 가진 않지만 중립에서 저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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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중립에서 이 원장님 말도 듣고 고객님도 말을 들으면 조금 서로가 좀 양보를 한다 싶으면은 어떻게, 근데 제가 결정을 지으지는 못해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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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결은 제가 해드릴 수는 있지만 그거는 뭐 이제 고객님이 알아서, 제일 중요한 거는 고객님이 알아서 하시면 돼요.
네. 예, 어, 어쨌든 저는 지금 머리 때문에 진짜 이게 뭐 요 밑에는 뭐 어쨌든 모르겠지만 이래 사람이 저도 영업을 하는 사람인데 머리가 다 이, 이런 이게 스트레스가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저도 입장이 완전 난리 꽃발이라서. 여보세요? 예, 저기 방금 상담을 했고요. 뒤쪽에는 일단 길어가지고 일단 복구가 가능한데 아, 이 기능 자체가 앞에 뒤통수 옆에 전부 다 틀리잖아요. 그래서 뒤에는 어, 복구가 가능하고 지금 옆에 하고 조금 뒤에 쪽에는 길어가지고 복구가 가능하대요. 근데 앞에 쪽에는 한 보름 더 있다가 이 차 시술을 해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아니요, 저기 원장님, 제가 자꾸 원장님하고 언성 높이고 저도 얘기하기 싫고요. 자꾸 제가 얘기를 안 했는데 자꾸 먼저 얘기.
아, 그래도 잘 자랐네. 그 교통사고는 어디 났어요?
차를
어.
앞에 지나가는데 옆에서 때려박아갖고 차가 다 박살났어요.
옆에서 때리받고 머리는 어 미용사 만나가지고 그래 하고 그래요.
네.
괜찮 얼굴은 좋네요. 그래도.
왜 지금은 한 좀 병원 계속 다니, 지금도 병원 다니고 어, 죄송하기도 하고 그래 아예 그냥 변호사 사겠다 변호사랑 얘기해라 이랬더니 예, 죄송하다 죄송하다 그래 육십만 원 받고 그냥 끝냈어요.
아. 음 하고 오늘은 다 될 것 같고 어, 어느 정도 개선시켜가지고 하고 네, 그렇게가 진행 도와드릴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고생하셨어요 그동안. <laughs> 그대로 연결해가 오시면 돼요. 자, 보시면 여기가 이제 뿌리 부분에 이제 붙어서 예전에는 다 꺾여 있었던 상황인데 지금 이제 한 달 뒤에 제가 오라고 하셔서 해서 이제 한 달 뒤에 왔어요. 이 정도로 자라났을 때 뿌리 부분은 해결이 됩니다. 들러붙어 가지고 있을 때는 해결이 안 돼요. 어, 자라나는 이제 지금부터 이 경화가 이루어지기 전에 이 꺾인 부분 있잖아요. 이런 부분. 이거 보이나? 어, 이런 부분이 그대로 놔두면 나중에 내려오면서 다 끊어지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이제 어느 정도는 복구 처리를 해서 머리가 끊어지지 않도록 전체적으로 이제 개선을 시켜 주셔야 되고, 자, 모발 전체에 뿌리가 꺾일 정도면 앞전에 시술을 하면서 모발의 손상이 굉장히 많이 일어난 모발이거든요. 자, 볼게요. 안쪽에. 안쪽에 보시면, 아, 이렇게. 네. 색상은 톤 다운을 조금 하, 할 거고요. 브라운 톤으로 갈 겁니다. 머리 오늘 잘 나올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감사합니다.
네. 됩니다. 자, 갈게요. 이 부분 보이나? 어, 앞쪽 부분이 지금 이제 벌써 끊어져요. 그래서 지금 자라나는 모발 오늘 복구를 할 건데, 지금 이제 복구를 하면서 이게 교정을 안 하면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끊어진다 하면은 얼마나 공포스러워요. 그죠? 어, 이렇게 다 끊어집니다. 벌써 앞쪽에는 끊어져요. 시작되었네. 한 달이 억수로 길었을 텐데.
네. 일도 아예 다 그만뒀어요.
어. 아예 일을.
예, 예.
어.
일단 뭐 사고도 나고 머리도 이렇고 지금 아, 뭐 주위에서도 그래 없다 하니까 그냥 뭐 어쨌든 하기는 해야 되니까 일단 아, 좋은 게 좋다고 그냥 해라고 그래요.
음, 음, 음. 그래, 좋은 게 좋다고 잘했어요. 음.
그냥 합의했어. 상처받은 게 엄청 큰데 이 머리 때문에. 근데 저는 이제 막 사고 머리 사고 나서 막 찾아보니까 나는 이거 못 찾았는데 <laughs> 어떻게 찾았는지 모르- 그 원장이 서울이고 대구고 뭐 뭐 다 알아봤는데 아,
음. 누가 찾았는데? 그 미용사뿐만 아니라 미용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실수를 하면 저한테 보내요.
아,
원장님 부탁합니다 하면서.
아,
아유, 저도 그분이 안타깝죠. 왜? 저도 그런 실수를 하면서 성장했거든요.
음.
실수를 해야 성장이 돼. 지도.
같이 가자 했거든요, 제가. 제 음, 같이 가자고, 어, 자꾸 저를 사기꾼 멘트로 돈 받아물라고 그러는 것처럼, 어, 아니니까, 응, 같이 가자고 이랬는데, 그냥 가, 가갖고 아침에, 어, 돈을 붙여줄 테니까 일단 시술 받으라고.
같이 가자면 thank you지. 그렇지, 그렇지. 그거 아닌데. 아, 맞네, 그래. 어.
이래놓고, 그날 원장한테 하는 거 봤어. 아, 나 진짜. 그러니까 그날 그냥 하고 가, 그냥 내 돈으로 주고 하고 갈 수도 있는데 너무 화가 나니까.
아니요, 그날을 안 하는 게 오히려 더 나았어요. 조금 길러가지고 한 번에 되는데 뭐.
아, 음,
그렇게 하는 게 낫지 뭐. 예, 아마 이래 돼가지고 좀 길러서 오시-, 근데 길러가 올 시간이 됐는데 고객님이 안 와. 한 번씩 생각나잖아. 저도 막 고객님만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근데 한 번씩 스치는 사람이 있단 말이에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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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에, 네네.
그러니까 안 와. 며칠 전에도 생각을 한번 했어.
에,
왜 안 오시지? 하면서. 아, 그쪽에서 해결을 했나? 그쪽에서 뭐 무료로 해준다더만 또 어떻게 했나?
아.
하셨나? 이래 생각했지. 근데 아까 주차장 주차하고 있는데 오셨어요, 원장님. 이러. 아, 이제 오늘 드디어 오셨. 뿌리 부분, 자, 해결이 어떻게 되었는지 어, 깨끗하게 다 되었죠? 어, 뿌리 부분은 일단 일 차적으로 꺾인 부분을 이제 해결을 다 했어요. 여기 보시면, 자, 위쪽에 조금 이제 자세하게 찍어주세요. 위쪽에 굉장히 심했잖아, 그죠? 어, 깨끗하게 이런 식으로 다 되었고, 사이드 부분도 지금, 어, 사이드 부분도 다 꺾여 있었는데, 자, 그 부분을 이런 식으로 깨끗하게 보이나요? 한번 더. 자, 이 부분이 굉장히 심했잖아요. 일 센티미터 자라나는 이제 없죠? 이런 식으로 이제 해결을 하고, 색상 이제 세없결 멜라닌 색상을 채워놓고, 그 다음에 파망대 단백질을 투여할 겁니다. 어, 자, 뿌리 부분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가 되었습니다. 꺾인 부분 응. 일곱 가지 작업 중에서 다섯 가지만 한 거.
음.
아직까지 매직 작업도 안 하고 광택 내는 작업도 안 한 중간 체크예요.
아, 그래요.
아, 중간에 보여드리는, 아, 다 끝난 게 아니라, 자, 우리 꺾인머리 부분은 당연히 해결이 되었고 오히려 더 힘이 생겨가 볼륨감이 형성이 된 거 보이시죠?
다 끝난 줄 알았. 아, 네네. 네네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한번 만져보세요. 이렇게 쫙 한번 만져보세요.
아,
어때요?
네. 아, 너무 마음에 들어. <laughs> 지금 아직.
기다린 거를, 제 말 듣고 기다린 거를 잘했죠?
네, 네.
어, 급할 때일수록 여러분 잠시 쉬었다 가야 돼요. 그리고 전문가의 말을 듣고 그대로 움직이시는 게,
와, 어떻게 머리 이리 될 수가 있어?
어, 이렇게.
와, 대단하다.
어. 자, 한 번 더 시술을 반복적으로 받으면 내성이라는 게 생깁니다.
역시.
내성이 생기게 되면 머릿결이 말리면 이거보다 더 좋아요.
음, 세없결 병원 맞네요, 여기.
<laughs>
<laughs> 진짜.
좋죠.
네.
어. 퀄리티 이 정도 나올 거라고 상상은 못했죠?
네.
어?
그냥 뭐, 그냥 <laughs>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몰랐어요.
아,
어. 머리 말리면 오늘 집에서 머리를 감고 말리면 요거보다는 조금 더 좋을 거야.
음,
지금 이제 더 좋게 처리를 하거든요.
아, 네, 네.
어. 그 미용사분이 그래도 이런 머릿결을 다시 회복한 거를 보고 조금 마음이 좀 편해져야 되는데. 어? 차 한잔 마시러 한, 한번 살짝 가볼래요?
아니요.
<laughs> 아, 속이 싫어?
가고 싶지 않아요.
봐야 되는데. 자기야 그래 화낼 때가 아닌데 지금 보따리 싸들고 여기로 와야 되는데 지금. 그죠?
네. 자기가 복구해 준다고. 아니, 뭘 믿고 내가 <laughs> 당신 집에 가가지고 복구하냐고.
아, 복구 해준대요.
처음에 이제.
어.
어.
참 그래 애가 도망치면 어쩌라. 그러니까 고객을 생각을 일도 안 한다니까.
그러니까. 솔직하게 아까 이분한테도 막 말했지만 무서워. 미용실 갈 수가 없어 이제.
한번 경험하면 어, 무섭죠.
다른데. 네. 겁이 나면 못 가겠어.
그리고 이 머리는 퍼머도 안 나오는 머리인데다가 매직하기에는 굉장히 힘든 모발이에요.
음. 음.
일반 미용사들이 일반 매직약을 갖다 대면 이 머리는 탈 경우가 많아요.
음. 음. 음.
그래서 고객님 봐봐. 염색에, 염색약에다가 매직약을 섞었다고 그분이?
그러니까 염색약 파, 파마약을 어, 파마약을 쓴 거지.
파마약. 파마약을 섞었잖아. 빼려고. 파마약에다가 염색약을 섞어가지고 해도 머리가 꺾이고 완전 다 탔었잖아. 근데 그거보다 더 강한 약이 매직약이거든.
아.
그래서 못 견딘다고. 그래서 곱슬은 있어 또. 그죠? 음. 올라오는 곱슬은 약간 또 있단 말이야. 그럼 그대로 일 년, 이 년 방치해두면 머리가 부시시해요.
음.
그거를 잡으려고 일반 매직을 하러 가거든요. 그러면 안 돼요.
머리 밑도 얼마나 밤새도록 아파, 아픈지.
찌르죠. 그죠?
네.
꺾여서. 음.
그 병원 또 몇 군데나 다니고 이랬어야 돼.
음.
어릴 때 머릿결이 <laughs> 변해버렸네.
그쵸.
음.
음. 애기 머리로 변해버렸어. 신생아 머리로. 완전 보들보들한.
음. 음. 이런 미용실은 진짜 꼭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음. 다들 없어지지 마세요. 원장님 어디 가지 마세요.
어, 진짜.
하던데. 어.
진짜.
어디 가지 마세요. 진짜. 갈 데 없어요.
<laughs>
부산 사람들은 서울도 가지 마세요. 하는데. 부산, 부산에서 살아야죠. 서울은 이제 다른 실장님들이 가고.
아, 지인들이 머, 머릿결이.
예쁘네요. 음, 많이 아파서 <laughs> 이쁘죠?
음,
많이 아파서 회복한 모발이에요.
음,
그래서 홈케어 신경 써서 당분간은 써주셔야 되고.
음.
자, 요렇게 색깔도 너무 이쁘다, 그죠?
아, 그러네요.
음, 괜찮죠?
음.
이제, 이제 돌아왔습니다.
아이고야. 네.
이제 아유.
아, 진짜 눈물 날 뻔했네.
<laughs>
아, 어쨌든.
자.